오늘을 위한 저녁 기도. 주님, 오늘 하루도 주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내 마음 깊은 곳에 남은 교만과 상처를 비추시고 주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옵소서. 세상의 소음 속에서 흔들린 마음을 잠잠케 하시고 주님 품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게 하시옵소서. 우리 가정에 사랑과 화평을 부으시고 서로의 말 한마디가 위로가 되게 하소서. 자녀들이 진리 위에 서서 주의 꿈을 따라 살게 하옵소서. 부모님의 삶에 건강과 위로를 더하시고 고통 중에 있는 이들에게는 주의 손길이 닿게 하소서. 병든 몸이 낫게 하시고 상한 마음이 새 힘을 얻게 하시옵소서. 교회를 새롭게 하시며 주의 말씀이 다시 불타오르게 하소서. 복음이 이 땅과 열방 위에 흘러가게 하시고 주의 이름이 높임 받게 하옵소서. 주님, 이 나라를 긍휼히 여기사 분열 대신 사랑을, 절망 대신 소망을 허락하시옵고 오늘의 모든 피로를 내려놓고 내일의 사명을 새롭게 붙잡습니다. 주님, 오늘 밤 우리를 평안히 쉬게 하시고 내일 새 은혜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과 공유를 통해 복음이 많은 이들에게 전해지길 원합니다.